두 번째 발표해 주실 분은 신소연 선생님이시고요. 제목은 젠더로 보는 한국 중근세 관음보살상입니다. 신소연 선생님께서는 현재 국립중앙박물관 전시과 학예연구관으로 근무하고 계시고요. 어, 박물관에 계시면서 우리문화재 국외전시라든지 하는 것에 대한 많은 어, 전시와 홍보를 하고 계십니다. 어, 서울대학교 고고미술사학과에서 원각사지 십 층 석탑의 서유기 복원 부조연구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제 석사학위를 받으셨고요. 불교조각 전공이시고 어, 여러 가지 논문을 쓰셨는데 경천사 십 층 석탑 기단부 도상 연구 등을 해서 우리 한국과 중국에 관련한 다양한 어, 불교조각과 관련된 논고를 발표하고 계십니다. 네, 신 선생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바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시아 불교 미술에서 자비의 상징 관음보살은 중국의 당송대 이후 여성과 모성의 이미지가 중첩되면서 다양한 형태의 존상으로 재현되었습니다. 중국의 송자관음, 일본의 마리아 관음, 또 일본 카노 호가이의 비모관음처럼 관음보살이 여성화된 모습으로 나타난 사례도 있습니다. 근래에는 중국이나 서구에서 송대 이후 관음보살을 여신으로 표현하기까지 합니다. 우리나라의 고려시대나 조선시대 관음보살상은 전통적인 동아시아 불교 미술의 규범에 따라 조각, 그림, 공예품으로 제작되었지만 관음보살의 성 정체성을 규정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관음보살의 젠더를 구분한다는 것은 한 사회가 관음보살을 어떻게 인식하고 인지하고 어떤 의미와 역할을 부여했는지 남성성과 여성성의 차이를 밝혀 살펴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남성이 주도하는 종교적 집단에서 젠더의 관점으로 관음보살을 본다는 것은 자칫 여성성에만 주목하게 되는 문제점도 낳습니다. 그러므로 본, 논, 본 발표에서는 남성성과 여성성의 이분법적 시선에서 벗어나 관음보살의 정체성, 시각적인 재현, 그리고 역할을 젠더적 관점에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 장에서는 동시대 사람들의 관음보살에 대한 인식을 문헌 기록과 함께 살펴보고 삼 장에서는 관음보살의 이중적인 성 정체성, 사 장에서는 시각적 재현, 그리고 오 장에서는 성 역할 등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 동아시아 불교 미술의 큰 흐름 속에서 한국 중근세 관음보살상의 의미를 조명하고자 합니다. 젠더적 관점에서 관음보살상을 어떻게 인식했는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관음보살상의 정체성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관음보살의 시각적 재현을 어떻게 했는가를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 여성들이 작성한 발원문 가운데 다음 생에는 남성으로 태어나서 성불하기를 기원한다는 문구를 떠올린다면 깨달음을 얻을 충분한 자격을 갖춘 관음보살의 정체는 남성성에 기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신체적 측면에서만 살펴본다면 관음보살에는 수염과 같은 남성의 생물학적 신체 표현이 명확히 표현된 경우가 많다는 점에서 시각적 재현 역시 남성성에 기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어진 정체성과 시각적 재현과는 별도로 동시기 사람들이 이를 어떻게 받아들인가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삼국유사에서 여성으로 현현한 관음은 비속한 처지의 여인이지만 승려나 백성에게 깨우침을 주는 조력자의 역할을 합니다. 구전되는 불교 성화에서도, 설화에서도 관음은 고승이나 비구의 금욕과 수행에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미모의 매혹적인 여성으로 등장하거나 금욕주의자나 성적 불구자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종교적인 관점에서 관음보살을 예경하지만 여기에는 동시에 동시대 여성을 낮추어 보고 성적 대상으로 보는 남성적인 시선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월인석보 권팔에 수록된 안락국 태자 이야기는 일종의 본생담으로 주인공 태자의 어머니인 원앙 부인이 관음보살 전생의 인물로 등장합니다. 이러한 내용은 관음보살의 전생이 묘선공주였다는 중국의 설화처럼 관음의 여성성을 반영합니다. 삼국유사나 안락국 태자경 변산도의 집필 및 발간 시기 등을 고려하면 고려시대 이후 관음보살의 여성적인 면모가 강조된 것으로 추정합니다. 추정됩니다. 어, 즉 송대 이후 여성성이 강조되면서 동아시아 관음보살상의 이미지가 고려시대의 관음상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실제 불교 조각이나 불교 회화로 관음보살을 마주했을 때 동시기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천삼백육십사 년 발간된 고려 후기의 학자 이곡의 문집인 가정집에는 당시 사람들의 생각을 엿볼 수 있는 다음과 같은 시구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줄의 백의진은 흰옷을 걸친 백의 관음보살상을 의미합니다. 의미합니다. 백의관음은 백의진인, 백의대사, 백의선인 등의 또 다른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 시구의 내용에서 주목할 것은 섬섬옥수를 지닌 여인에 비견되는 아름다운 여자의 모습처럼 관음보살을 묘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집안의 조각, 도자기 또는 그림의 형태로 관음보살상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관음의 이미지가 종교적인 신앙의 대상뿐 아니라 세속적인 관상의 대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관음보살상의 정체성을 어떻게 인식했는가를 보여주는 단편적인 사례입니다. 이러한 백의관음에 대한 인식과는 또 다른 표현이 태종실록에서도 나타납니다. 천사백팔 년 태종이 명나라 사신 황엄 정계와 함께 경복궁에 가서 처녀들을 선발한 후 말한 대목입니다. 당시 선발한 사람은 총 다섯 명인데 그 다섯 명에 대해서 순위 매긴 것을 보고 태종이 다음과 같이 언급한 내용이 있습니다.
어, 이 내용은 애교가 없는 목석 같은 여인의 모습을 관음상에 비유하는 것으로 관음보살상을 여인으로 인식한다기보다는 관음보살상의 이미지를 세속적인 여인상에 빗대 표현한 것입니다. 물론 태종이 떠올린 관음보살상은 이곡의 식구에서 말하는 것처럼 아리따운 여인의 모습과는 거리가 먼 것으로 보이지만 결론적으로 관음보살에 관한 일부 설화뿐만 아니라 실제 고려시대나 조선시대 사람들도 관음보살의 형성을 여성처럼 인지하는 경우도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동아시아에서 관음보살의 여성화는 어, 육, 뭐 육, 칠 세기 인도 힌두교의 여성신 숭배 신앙의 등장과 밀교의 영향, 그리고 중국 내에서의 민간 설화 및 지-, 지역 자생신앙을 기반으로 나타난 복합적인 결과물입니다. 당말 오 대를 시작으로 십 세기부터 수월관음과 백의관음이 유행했으며 수월관음의 등장은 천수관음과 같은 변화관음의 등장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고려시대부터 다양한 관음 도상이 유행했는데 특히 독립된 존상으로 수월관음과 백의관음이 유행하였고 천수관음과 십일면관음, 준제관음 등 밀교 계통의 변화관도 신앙의 대상이었습니다. 고려 십삼 세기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국립중앙박물관 소장 목조 관음보살 좌상은 어, 지금 보시는 좌상은 화엄경 입법계품에서 선재동자를 맞이하는 보타락가산 관음보살을 입체적으로 재현한 것입니다. 갸름한 얼굴에 또렷한 이목구비, 가녀린 팔과 다리에 흘러내리는 천의와 주름, 섬세한 손끝 표현이 특징입니다. 현존하는 고려시대의 보살상 가운데 상당수는 양 어깨에 대의를 입은 형식이 많이 남아있지만 이 관음보살상은 오른쪽 무릎을 올리고 왼쪽 다리는 아래로 내린 채 천의를 걸치고 앉아 있습니다. 머리에서는 대수구다라니경에 싼 원통형 금속체가, 하복부에서는 나무로 만든 매병 형태의 오보병과 종이에 쌓인 각종 한약재와 사리를 포함한 후령통이 발견되었습니다. 특히 넓은 어깨와 대비되는 좁은 허리 표현이 강조되었고 총 열다섯 개의 부지, 부재를 결합해서 섬세하게 제작했습니다. 부재의 너비가 십팔 센티미터 이하로 이런 제작 방법들은 모두 고려시대 목조 조각의 특징입니다. 여러 금동판을 겹쳐 만든 금동관의 앞면은 탑출 기법으로 초화문을 장식하고 화엄본주 장식을 달아 만들었습니다. 제작 기법과 장식 등은 고려 보살 보관의 전형적인 특징을 보여주며 불상과 동시기에 제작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철판으로 만든 보관의 뒷면과 양옆에 길게 늘어뜨린 목재 장식은 조선시대에 보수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관음보살상 제작 당시에는 양옆 장식이 없는 높은 형태의 보관이었을 것입니다. 관음보살상의 자세는 윤왕자, 유의자 등으로 불리는데 십 세기 중국 오 대 수월관음도를 시작으로, 수월관음도를 시작으로 상을 시작으로 십일, 십삼 세기 요금 송대 불상에서 활발히 제작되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관음상 중에 하나가 현재 미국 넬슨 애킨슨 박물관에 있는 관음보살상으로 갸름한 얼굴에 가늘고 길면서도 섬세하고 안정적인 신체 표현이 특징입니다.
관음보살상의 자세는 어, 이제 한쪽 경상이나 바위에 기대고 있어서 한쪽 발이 이렇게 허공에 뜬 것처럼 보여지는데, 이러한 표현은 고려 수-, 수월관음도나 이런 부분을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목조 관음보살좌상은 동아시아 수월관음 도상 유행 속에 제작된 것으로 이외에도 여러, 어, 수월, 수월관음 도상이 금강산에서도 발견이 되고 국립중앙박물관의 건칠보상으로도 보살좌상으로도 남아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수월관음 도상을 멋진 남성, 백의관음을 아름다운 여성에 비유하기도 해서 관음의 남성성과 여성성을 구분하기도 합니다. 십 세기 송광헌이 기록한 복몽세연에 따르면 매우 잘생긴 남성의 별명이 수월관음이었습니다. 또한 송대 승려는 석시유람에서 아름답고 섬세하고 필치로 아름답고 여성화된 보살상을 그려서 사람들이 기녀를 보살에 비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고려시대 기록에는 수월관음과 백의관음이 구분이 쉽지 않습니다. 동국 이상국집에서는 외적을 물리치기 위해 관음상을 그려 점안하는 기원문이 남아있는데 여기에는 당시 그린 수월관음의 모습이 곧 백의관음과 비슷하다고 기록되었습니다. 중국에서도 기존의 화엄경과 법화경에 근거한 보타락가산의 수월관음 보살상 형상과 백의관음 도상이 각각 존재하다가 점차 십 세기경부터 수월관음 도상에 백의관음이 투영되고 송대에는 수월관음 도상과 백의관음 도상이 융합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십삼 세기 고려에서도 수월관음과 백의관음 도상이 중첩된 것으로 보입니다. 수월관음의 정체성을 이분법적으로 표현하기 어려운 점은 한국의 보타락가산 관음보살에는 여성으로서의 정체성도 상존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관음신앙의 성지인 낙산은 관음보살의 주처인 보타락가사의 줄임말로 잘 알려지다시피 백의대사의 진신이 머물러 있어 낙산을 소백화라고 이름했다는 대목이 있으므로 보타락가산에 주재하는 관음을 백의관음으로 칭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의상법사는 관음보살상을 만들었는데 하늘이 낸 듯 원만하고 고운 모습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삼국유사의 원효대사 일화에서는 원효대사가 낙산에 가던 길에 흰옷 입은 여인을 만나 이런저런 농을 했는데 실은 이 여인이 낙산의 관음보살이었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어, 이러한 내용을 살펴보면 어, 보타락가산의 관음은 쌍죽과 관련인 수월 관음인 동시에 흰옷을 입은 백의관음으로 인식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수월 관음과 백의관음의 이미지가 중첩되는데 일련이 삼국유사를 집필하던 십삼 세기 당시 인식이 투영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수월 관음과 백의관음의 도상학적 근거가 되는 경전은 많지 않은데 프랑스 국립도서관 소장 돈황문서 가운데 백의관음의 모습을 묘사한 문서가 있습니다. 이 돈황문서는 구 세기 문서로 미륵과 백의관음에 대한 다라니 등 불교의식 모음집과 금강자기 등을 수록하고 있습니다.
이 문서에 따르면 백의관음은 보타락가산에 거처하며 흰옷 의관을 갖추고 몸에는 얇은 비단을 걸치며 대지를 밟고 있고 또한 귀걸이 등 화려한 영락을 걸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낙산사 관음보살을 곱게 묘사한 원용려질이라는 표현이 다른 경전이나 문헌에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이 돈황 문서에 동일하게 표현되었다는 점은 흥미롭습니다. 낙산사 관음보살상은 몽골의 침략으로 훼손되어 다시 복장물을 제작하여 납입하였고 사찰이 전소되어 다시 소상을 만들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처음 만들어질 당시 어떤 모습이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 이와 비슷한 천마산 관음굴에 있었다는 개성 관음사 관음보살상은 대리석에 어, 천의와 화려한 장신구를 걸친 반가부좌의 자세로 조각해었어서 이와 매우 유사했을 것으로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십사 세기 고려불화 가운데서도 독존의 수월 관음 자세와 매우 유사하기도 합니다. 낙산 관음도 아마도 이러한 수월 관음의 전통에 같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양양 낙산사 건칠보살 자상은 결가부좌한 자세나 수인의 형태가 다르지만 높은 보관을 쓰고 천의를 걸치며 옷자락이 다리 위로 흘러내리는 점 등은 유사합니다. 이처럼 고려시대 수월관음은 코수염이나 가슴 표현에서는 남성적인 표현이 시각화된 것은 사실이지만 동시에 복타락가산의 관음과 백의관음에는 여성으로서의 응신 등 여성성이 반영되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의 인식에는 다양한 관음보살상이 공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백의관음은 말 그대로 흰 옷을 걸친 어, 관음보살입니다. 그 흰 옷의 기원에 대해서는 밀교적 영향으로 보는 견해와 중국의 지역적 전통에서 탄생했다는 견해가 나뉘는데, 이러한 논의는 모두 백의관음이 여성성에 기반한 것을 기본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백의관음은 선종화에서도 애용되는 소재였는데 동시에 문인이나 사대부에게는 번잡스럽지 않고 담백한 그림으로 호응을 받았습니다. 특히 고려시대나 조선시대 문집에서 달, 물, 강을 배경으로 관음보살상을 백의대사, 수월 등으로 칭하며 문학적 소재로 담는 경우가 많았고 세속화된 여성의 모습으로도 확대했습니다. 이규보의 시에는 수묵으로 그린 백의관음도를 묘사하고 있는데 대나무를 배경으로 관음이 앉아있고 앞에는 선재동자가 관음에게 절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와 같은 그림에 대한 묘사는 목계의 백의관음도나 대만 국립고궁박물관에 소장된 조역의 관음도와 같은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관음의 모습을 지극히 단아하고 곱게 묘사한 그림들로 평온한 정취가 특징입니다. 고려시대와 조선시대 백의관음상은 두 손을 앞으로 가지런히 모으거나 정병을 들고 있는 형태로 재현되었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되어 목조관음보살자상은 지금 보신 왼쪽에 보시는 상은 고려말 조선 초에 제작된 불상으로 동그란 얼굴 형태는 이 시기 보살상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포갠 두 손에는 원형의 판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는 관음보살상의 지물인 정병에 놓였던 자리로 추정됩니다. 강원도 통천군 화장사에서 발견된 금동 관음보살 자상 역시 이와 비슷한 자세의 관음, 백의 관음 모습입니다. 어, 무위사 아미타불 삼, 아미타 삼존불 가운데 관음보살상 역시 정병을 들고 있다는 점에서 비록 보관의 형태는 알 수 없지만 국립중앙박물관 소장 목조 관음보살 자상의 원래 모습을 유추해 볼 수도 있습니다. 문학작품에서는 종교적 예경의 대상으로서의 관음보살의 모습보다는 마치 한 폭의 고사인물도나 신선도를 연결시키는 시들이 많은데 밝은 달을 배경으로 물 위에 뜬 연잎 위에 관음보살이 있는 모습이 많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남아있지 않은 강원도 고성군의 유점사 목조 백의관음보살 입상도 아마 이러한 모습 중에 하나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제강점기 촬영된 유리건판을 살펴보면 이 백의관음상은 네 겹의 연꽃 잎 위에 오른손으로 왼손 팔목을 잡고 있으며 끈으로 연결한 정병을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입상의 표현은 겹겹의 연꽃 대접 표현에서 볼 때 주로 고려시대에서 확인된다는 점에서 백의관음도 고려말부터 조선 초 사이에 제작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북 강진 무위사의 후불벽에서도 입상의 백의관음가 그려져 있는데 백의관음의 자세나 복식은 송대 절강성, 항주, 연화동 관음보살 입상을 연상시킵니다. 이는 원명대 수월관음, 해수관음 등이 법당 안에 본존 후불벽 뒷벽에 봉안된 적과 상통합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된 백의관음 및 준제관음 경상은 반야심경이 새겨진 앞면에 두 손을 모아 연꽃을 들고 있는 여성화된 모습의 백의관음이 묘사되어 있고 그 아래에는 선재동자와 신장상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경상은 중국에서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동아시아 백의관음의 여성화된 면모가 이렇게 국제적인 교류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살펴본 이곡의 문집인 가정집에서 어, 얘기했듯이 미녀를 대신해서 정취를 더해줄 백의관음은 어떤 모습이었을까를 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현재 지금 남아있는 것은 많지 않지만 백의관음이 도자기로도 제작되었는데 신안 해저에서 발견된 중국 원명대에 제작된 백자 관음보살자상에서 보이는 이러한 높은 보관과 가늘고 긴 신체 표현 같은 것은 세속의 여인을 연상시킵니다. 당시 이러한 세속화된 표현은 백의관음 모습이 조각과 그림 공예품으로 표현됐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곡이 봤던, 이곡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 그림인지 공예품인지는 모르지만 세속적인 여인의 모습에 가까웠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백의관음의 다양한 모습은 후대까지 이어졌는데 조금 늦은 시기이긴 하지만 국립중앙박물관 소장 관음보살도 초본에서도 백의관음이 대나무 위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대나무 잎에는 백의관음이 올라서 있는데 이러한 표현은 응신으로 나타낸 여성화된 관음의 표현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초본에 나오는 본존 관음보살의 자세나 표현은 이미 십오 세기 이후에 윤항자 관음보살상에서도 보이는데 아, 이 부분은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젠더로서 바라보는 또 하나의 시선은 관음보살이 어떤 역할을 부여받는가 하는 것입니다. 동아시아 관음보살상은 환란과 재난에서 중생을 구제하는 자비로운 존재로 관음보살상을 조성하거나 그리는 데에는 다양한 목적이 있습니다. 앞서 보았듯이 외적을 물리치기 위해 수월 관음의 모습을 모사했다는 내용이 있고 기원문을 살펴보면 환란과 재난 극복을 위해 천수경에 따라 수월 관음을 그렸습니다. 다라니인 대비주가 청각적인 다라니라면 어, 수월관음도는 일종의 시각적인 부적에 해당됩니다. 그러므로 작은 불가만에 감입한 수월관음상 역시 자신, 자신을 재난으로부터 지켜주는 수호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어, 수월관음상은 이렇게 불교 의례에 사용된 거울에도 새겨졌는데 주로 풀방석 위에 윤항자 자세로 앉은 그런 수월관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관음보살의 큰 역할은 바로 어머니의 모성을 수행하는 역할입니다. 중국 송대에는 밀교다라니가 활용되면서 천수천안 관음보살상이 크게 유행했습니다. 반면 고려에서는 조각과 회화로 크게 남아있진 않지만 밀교적 의식에 사용된 거울에서 천수관음이나 준제관음을 새긴 사례가 남아있습니다. 천수관음은 사십이 개나 사십여 개의 팔, 준제관음의 경우는 세 개의 눈과 열여덟 개의 팔을 가진 형상으로 삼 세 제불의 어머니로서 그 자체가 모성을 상징합니다. 관음보살상이 갖는 모성의 역할은 아들을 점지해주거나 아이를 보호하는 역할로도 이어집니다. 삼국유사나 여러 문헌에는 관음에게 기도하고 아들을 얻었다는 내용과 관음이 버려진 아이를 구해준 내용 등이 있습니다. 이런 관음보살상에 대한 구자신앙은 선재동자 도상이 관음보살의 모성과 연결되어 확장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에서는 조금 더 나아가서 구자, 구자 신앙이 송자 관음 등으로 이어졌지만 이제 종교적인 세속화의 문제는 조금 한국에서는 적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중국에서 서유기 이야기인데요. 그 손오공 일행이 어 이제 요괴를 만나서 싸울 때 홍해아라는 아이와 싸우게 됩니다. 이때 관음보살이 나타나서 정병의 감로수로 주변을 물바다로 만들고 홍해아를 사로잡는 얘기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세속적인 이야기로 만들어졌는데 이것이 나중에 다시 경천사 석탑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종교의 세속화가 새로운 연원을 만들어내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이제 비록 고려시대에는 중국의 송자 관음이나 성모 관음 같은 관음보살상의 여성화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아이를 점지해주고 보호해준 존재로서 불교적 관습과 풍습이 따로 존재했습니다.
어, 십삼, 아까 앞서 보았던 십삼 세기 국립중앙박물관 소장 목조관음 보살좌상의 머리 부분에는 대수구 다라니 경의 일부가 발견되었습니다. 진언을 한자와 실담자로 병기를 했었는데 대수구 다라니 판본은 동시대 오 대 진언 또는 밀교대장의 판본과 매우 유사한 것입니다. 다라니의 내용은 왕이 아들을 점지받거나 상인의 아들이 목숨을 구하는 이야기와 함께 다라니를 외우면 아이를 얻는 효험이 있다고 알려줍니다. 관음보살의 복장물에도 이런 복, 어, 복장물의 납입을 통해서 다라니의 효험을 함축적으로 반영하고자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맺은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중근세 관음보살상은 중국이나 일본과 달리 상대적으로 관음의 여성화가 표면적으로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동시대 사람들이 관음보살을 종교적 경외의 대상만이 아니라 문학적 소재이자 세속적인 여성에 비유했다는 점은 어, 관음보살에 대한 제도적 시각이 단일하지 않다는 점을 확인해 줍니다. 고려나 조선시대에는 예경의 대상이 되었던 수월 관음이 기암괴석 위에 걸터앉은 남해 보타락가산의 관음이지만 백의 관음과 중첩되는 혼재되는 양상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시각적으로는 남성으로 재현되지만 여성의 정체성도 내포합니다. 반면 백의 관음은 흰옷과 여성적인 자태가 강조된 모습으로 재현이 되면서, 어, 여성적인 모습이 더욱더 강조되었습니다. 동아시아의 불교 신앙의 흐름 속에서 한국의 중근세 불교 신앙은 다양한 성체성, 정체성을 바탕으로 관음을 시각적으로 재현하였지만, 어, 중국과 일본과 달리 모성의 역할 부분은 잘 드러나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는 추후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